공개 서버에 활성화를 입력해 주시면 현재 운영 중인 서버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발로란트 유튜버 겸 스트리머 쿠챠님의 서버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발로란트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아시겠지만 론돈의 저망밈을 만드신 분이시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서버에 수정할 부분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서버 규칙도 간단했고 시청자분들도 매우 클린해서 사실상 관리가 많이 필요한 서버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제가 이런 서버에도 보안을 강조드리는 이유가 해킹이란 변수가 생각보다 여러 경우의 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디스코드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해킹 사례가 계속 생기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이미지를 눌러도 해킹당하고 링크를 눌러도 해킹당하고 이렇게 사회공학적 해킹도 사실 플랫폼 구조상 쉽게 되어 있어서 아무튼 해킹이 겁나게 많은 플랫폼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구축하는 보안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유저가 해킹을 당했을 때 패턴이 있어요. 보통 이 패턴은 이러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오토 모드와 자동 관리 기능을 넣습니다. 암튼 보안 세팅까지 해주었고 기본 채널 구성을 특수 문자를 좀 사용해서 귀엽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필요 없는 채널들은 없애거나 따로 쿠챠님이 검토 후에 삭제할 수 있도록 위로 올려두었고 카테고리 설정과 채널 설정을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쿠챠님은 메인이 카페이기 때문에 다른 컨텐츠를 넣지 않고 시참방만 좀 깔끔하게 구성하였습니다. 기본 기능도 따로 넣어드렸고요. 서버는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이랬는데 요리 됐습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